드디어 우리 신세계 여행사 시즌2가 시작했습니다.
이야!
엄청나게 재밌는 여행을 내가 오늘 확실하게 아주 그냥 씹어 먹어버릴 것 같은 그런 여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야! 와, 지금 억양. 나도 근데 가만히 있지 않았어. 나도 준비 엄청 많이 했어.
아니, 우리 장기영 씨 같은 경우는 대학교를 제주도로 가신 분이 전남에서 이렇게 계속 활약을 해도 되는 겁니까?
예.
네.
두 분 다 준비해 오신 거 맞으신 거죠?
아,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예.
두 분의 내기를 통해서 오늘의 가이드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기요?
내기.
아, 뭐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까나리 액젓도 그냥 마셔버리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아, 잠깐만. 이런 거는 이제 세팅할 때 제작진 입장에서 봐야 돼.
심리.
예, 이렇게 볼 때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에요? 아씨, 뭐야?
그럼 제가 이거 마실게요.
진짜?
제가 이거 마실게요.
진짜?
이거 마시겠습니다.
아, 뒤에요.
커피와 함께 떠나보는 김태원의 전남 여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즌2 바로 출발합니다. 저의 여행은 바로 주제가 있습니다. 보라색.
보라색? 붉은색, 보라색!
보라색.
이거 아닌가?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오늘 내가 김태원이 준비한 여행지 바로 이 퍼플섬.
퍼플섬.
이곳이 말이야, 그 UN에서 지정을 한
아, UN 알지? 눈이 부시게.
최우수 관광마을로 지정을 한 여기가 거기요.
아, UN에서? 여기가?
그럼 자, 이거 입어.
저 이거는 연 아니야, 연?
연 아니야.
연 아니야? 자, 아버지 거. 사람이 입는 거야?
이거? 나도 사람이요. <laughs> 이 보라색 아이템 쓰잖아? 그러면 입장료가 공짜야.
아, 이렇게?
그렇지. 네.
파리 퍼플 퍼플. 아, 죄송합니다. 야, 근데 이 옷이 이렇게 커도 되는 건가?
아, 생각보다 다리가 길어.
아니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이제 더 이상 걷긴 힘들 것 같은데?
내가 짠 게 아닌데 어떻게 <laughs> 너가 짰잖아.
그래서 차를 준비했습니다. 면허가 있으면 누구나 이제 운전해서 갈 수 있다고. 자, 잠시 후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파리 퍼플! 아, 좀만 타고 나오니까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새 소리만 나는 게 너무 좋다. 아, 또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그 시야가 탁 트이니까 이게 또 좋네. 와, 힐링이다, 힐링이야.
아, 좋다. 근데 배고프지 않냐?
벌써? 뭐 먹으러 가, 그럼?
그래서 내가 밥집 하나 또 준비해놨어.
와.
가자.
사실 근데 저는 뭐 결혼도 했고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보고 즐겨보고 했는데 태원이가 사실 그런 커플 여행 많이 못 해봤어요. 그래서 좀 재밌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태원이랑 보라색 티 입고 한번 여기 신안 박지도 한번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목욕탕 아니야?
목욕탕 아니야.
목욕탕이 나왔는데?
이거는 목욕탕 아니라 병원이야.
병원이야?
오늘 너의 모든 몸에 나쁜 곳을 싹 씻겨버려줄 이 메뉴가 뭐냐?
와.
바로 그 유명한 죽어도 꾀탕 오리와 이 뻘락지, 생합, 전복, 새우 모든 게 다 들어있어.
아. 생합, 전복, 새우. 와, 이거 기가 막히네. 와, 와.
한 마리가 통으로. 자셔봐.
자, 야. 와. 양기를 채워준다 해야 되나? 뭐 그런 거 있잖아.
기운.
쭉 기운을 좀 채워주는 느낌?
아, 말리지 마.
와, 잠깐만. 와, 이거. 와, 입에 한 번에 때려 넣습니다. 입에 한 번에 때려 넣습니다. 와! 와! 와, 마술 같아.
그럼 낙지로 이행시 한번 해볼까요?
아, 뭐, 시인이세요? <laughs>
낙,
낙지 하나에 내 인생이 바뀌고 지금이 내 인생 가장 행복한 시간이구나.
지. 아,
아, 이런 스타일이었구나. 낙.
나 안 할 거야. <laughs> 조금 덜 웃긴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보라섬이랑 뭔가 이제 관련이 있나 보지? 이쪽 안에?
그럼 맛있는 걸 보라. 그리고 잠시 뒤에는 더 큰 보라를 찾아갈 것이다.
이거보다 더?
여기가 이제 분재공원이라는 곳인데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 1번.
와!
여기만 오면 사랑이 꽃피어버리는 바로 그 장터.
야, 항상 느끼는 건데 연인만 있으면 모든 프로그램 완벽하게 세팅이 돼 있는데.
오늘 그 컨셉이 보라잖아. 근데 여기는 뭐 그런 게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다 녹색인데?
내가 이곳을 이제 인도한 이유는 하나.
아하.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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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보라?
저 여기를 보라?
활짝 펼쳐진 보랏빛의 라벤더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우와, 우와.
연인들이나 우리 가족들이 함께 놀러 왔을 때 이게 바로 포토타임.
너가 한번 찍어, 내가.
좋았어. 오케이. 날 조종해. 어떻게 하라고. 오케이.
자, 여자친구.
여자친구?
앞으로 이제 같이 올 거니까
아, 미리 CG로 그럼 좀 넣어줄 수 있나요? 이상형 스타일을?
원하는 이상형 얘기하세요.
저 키가 좀 아담한 스타일 좋아해서 자, 손잡고 찍는 거 CG로 넣어주세요.
아, 그건 팅커벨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이거 소리 좋다.
아니, 이렇게 물이 흐르고 이 산들을 펼쳐 보이니 내 너에 대한 생각이 깊어 시가 한 편 생각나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런 거. 이야.
장기영 머리는 비나이다. 좀 이제 너 빠지더라고.
여기 빠져?
이거 여기 비나이라고.
여기 비었어?
너 검정콩 먹어야 돼 인마. 이거 계속 빠지면 너 이러다가 큰일 나. 검정콩 챙겨 먹으라고.
아이고, 너무 진짜로 얘기했잖아.
진짜야.
이런 공원 좀 좋아해가지고 서울에서도 다른 수목원 같은 데도 찾아서 다니는데 제가 다녀본 그런 공원 중에서 제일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는, 그러니까 실을 입으라고 했는데 너무 리얼을 넣어가지고 걔가 등치 있는 애들은 머리 잘 안 빠져.
야야야, 다음이 중에 요트 타러 가자. 빨리 와, 빨리.
요트 있어?
요트 타러 가자, 빨리.
오늘 요트 준비했어?
나만 믿고 따라와.
요트를? 야! 아, 요트를 놨다 보네 내가.
그렇지, 가보자고 요트.
근데 요트는 솔직히 말해서 좀 껴맞추기 아니야?
뭐가?
이 보라, 퍼플이랑.
우리가 퍼플섬에서 이 보라색 옷을 챙길 거 같잖아. 이 아이템들.
그렇지, 그렇지.
이 아이템과 영수증을 보여주시면 두당 3,000원이 할인됩니다.
아, 두당 3,000원?
그 말은 뭐야? 연결이 된다는 거지.
3,000원으로 다 연결이 돼 있네.
다 연결이 됐지.
이야. 야, 그럼 요트는 어딨어?
가봅시다. 아, 요트 깜짝 놀라지 마. 바로 여기 있으니까.
우와.
뭐가 보이는가?
view가 하나의 브라운관 같은데요? 와, 아니 이게 배가 또 내부가 있어?
아, 내부에 대해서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요트의 1층 실내에는 중앙에 TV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거실이 있어. 그리고 요거 지하로 내려가잖아. 그럼 집처럼 주방, 침실, 뭐 화장실, 샤워실까지 다 있지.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요.
와.
안녕하십니까. 네.
우와.
어렸을 때 마도로에서 꿈을 좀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와, 좋은데요?
우리 장기 형이 한번 경험 한번 해봐.
아, 조종면허 2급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와. 자, 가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빡빡하구나. 아, 이게. 자. 네, 등대로 한번.
아, 화상에서 알려드립니다. 우리 장기영 선장님, 장기영 선장님 계십니까?
장기영 선장입니다. 장기영 선장입니다.
와이프가 찾아왔습니다. 나오세요.
풍덩. 지금 뭐 캘리포니아 산타모니카 해변이라고 해도 지금 느낌이 날 정도로 우리나라 안에 이렇게 멋진 공간이 있는지도 몰랐고, 또 이런 걸 보면 또 가족 생각이 나요. 우리 와이프랑 같이 오면 참 좋겠다. 다음에 애기들 크면은 넷이서 한번 오려고요. 퍼플섬을 한 바퀴 돌았을 때 그게 참 기분이 좋았어요. 퍼플대교가 상당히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약간 열이 올 때쯤에 카트를 타고 시원하게 달려주니까 너무 좋고, 또 꽃향기랑 이쪽에서는 바다 내음이랑 섞여서 이렇게 자연의 냄새가 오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아무도 없어서 좋았고. 아이 뭐 제가 준비한 거에 비해서는 한참 부족하지만 별 5개 중에 4개 반, 나머지 반 개는 제 자존심 때문에 못 줘요. 우리 PD 양반이 나한테 기대를 준다면은 내가 아주 그냥 알차게 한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셔버릴 거야, 내가. 아예 그냥 태원이 몰래 한번 이렇게 짜가지고 그래서 내 걸로 한번 가면 좋지. 그래서 까나리를 태원이를 많이 먹여. 걔는 그것도 잘 먹거든. 백로야 울지 마라.